서서히 우리 박하 연습했던 것처럼 힙을 들고 정강이랑 팔뚝을 밀면서 복부를 당기고 천천히 체중을 옮겨요. 그리고는 오 오락한다 하시면 왼발을 들고 몸이 자꾸 가라앉지 않게 바닥을 푸시하시며 정강이로 팔뚝을 밀어 서서히 왼발 위로 좀 쭉 뻗어볼게요. 그리고는 천천히 그 무릎을 바카사나 했던 것처럼 왼쪽 겨드랑이 팔뚝이요. 그리고 다시 위쪽으로요. 앞으로 살짝 옮겨주셔야지 앞뒤 균형이 맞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이 위치에서 다리를 뻗으려고 하면 이미 중심이 뒤쪽 내 골반 엉덩이 쪽으로 무겁게 쏠려서 다리가 자꾸 떨어져서 조금은 정수리를 후 앞으로 들이민다. 그리고는 천천히 그 무릎을 바카사나 했던 것처럼 왼쪽 겨드랑이 팔뚝이요. 그리고 다시 위쪽으로요. Galavasana. 다시 왼쪽. 괜찮아요. 한 3번 정도? 힘들면 한 번 좋아요. 그리고 다시 제자리. 그리고 돌아보겠습니다.